나는 24시간을 그녀와 같이 하며 그녀의 모든 것을 느끼게 되었다. 그녀를 내 여자로 만들고 싶냐고 묻는다면 대답할 수 없다. 나 같은 놈에게 그런 자격은 없으니까.
좀 더 정성스럽게 못해? 죄를 지은 인간은 벌을 받아야지.
용서해주세요. 제발 부탁이에요.
너를 제일 잘 아는 사람은 나야.
나의 의지로 이 악몽에서 벗어나야 한다.
너는 이제 잊혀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. 예은 씨가 생각하는 진짜 자신을 반드시 만날 수 있을 거예요. 분명히 만날 수 있어요.
나도 당신을 기억했으면 좋았을 텐데.